어디 가는지 아십니까? 복권 사러 갑니다. 사는 데가 원래 두 군데가 있는데 명당이 왠지 여기서 사면 저기 있게 될 것 같고 막 그런 기분 때문에 항상 투어를 돌았거든요. 어, 오늘은 여기서만 사겠습니다. 이, 이것도 하루에 한 번 움직이기야 지금 걷잖아, 그지?
이 뭔 개소리야!
여기다. 안녕하세요. 오백 원짜리 한 네 장에다가 이 이천 원짜리 하나 사보자.
응. 그럼 사천 원 총?
아니, 아니, 아, 그런가? 어, 그러네.
이천 원짜리 하나랑 오백 원짜리 네 개랑 천 원짜리 하나 주세요.
어, 오, 계획적이야.
낮은 순서대로 가겠습니다.
그래.
일단 오백 원짜리. 똑같은 금액이 세 개가 나와야 돼.
오백 원 나올 것 같은데, 이거? 오백 원이다. 아, 오백 원.
오백 원.
오백 원. 백만 원! 아, 꽝.
아, 이억, 이억.
백만 원. 아.
아, 이억, 오천, 오천? 음.
원래 이렇게 크게 아쉬워야 재밌는 거야. 자, 백만 원 갑니다.
아,
이야. 됐습니다, 이거.
천 원짜리.
아, 쿨하게 끝난 것 같은데, 쿨하게 끝났다.
쿨하게 끝났다.
쿨하게 끝났어.
다 달라.
어, 완전. 오, 이천 원!
오.
여러분, 끝입니다. 자, 오늘 움직이긴 이걸로 끝입니까? 배가 고프기 때문에 사실 움직일 수가 없어. 내 배가 배고픈 배는 아닌데.